지민혁입니다. 2편에 망했던 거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다시 이게 됐습니다.
살려냈어요.
살려냈습니다. 지원씨가. 네, 대단합니다. 이게 제 건가?
아니, 네. 이게 묻은 게 될 거예요. 이렇게 척척척 풀어주시고 한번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먹어요. 먹어보자.
아, 저희가 태권도장에서 슬러시를 먹거든요.
그 맛이에요?
아, 네, 그 맛입니다. 시원한 게 좋죠.
여름에는 역시 슬러시입니다. 수박과.
근데 이거는 줄어 먹어도 먹어도 안 줄어요. <laughs> 이 민혁 씨는 음료수를 안 먹어요.
근데 음료수 슬러시를 먹어요.
맞아요. 신기해요. 보통 음료수를 먹고 음료수 슬러시를 차가워서 안 먹는 사람들이 있는데 얘는 그 반대예요.
<laughs>
좋아요.
아, 근데 저는 꿈이 뭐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꿈이 뭐가 어울려요? 직장인 너무 머리 아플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자면 어릴 때부터 조회수 총합해서 1000 되는 게요.
네?
거의 1000 되잖아요.
뭐가 돼요?
조회수 다 합쳐서.
네, 1000 되면.
1000 되는 게 만만치 않은 게요.
아니, 괜찮아요. 저는 조금 있으면 1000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일 있으면 800? 900?
유튜버가 되는데. 조회 구독하기 1만 명 되기 엄청나게 어렵잖아요.
당연하죠.
근데 어떤 유튜버는, 우리나라 유튜버는, 우리나라 그 양띵 같은 유명한 유튜버는
아, 양띵은 삐처리 해야 되는데.
삐처리 하셔요.
삐처리 할 수 있나? 편집기에서?
근데 악빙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 70만 명 달성이 2015년 3월이거든요. 근데 80만 명 달성이 몇 월인 줄 아세요? 2015년 7월이다요.
돼요?
네. 4달 만에 10만 명을 달성했어요.
맛있네요, 이거.
근데 당신은 벌써 4달이 지났다는 건 유튜브 한지.
시원합니다. 4달이나 지났어요?
세 달?
그 정도 될걸요?
처음에 찍었던 거 한번 보면 돼요.
네. 처음에 두 번째로 찍었던 게 진짜 대박 났어요. 조회수 200이, 아니 300이 거의 다 됐네.
아. 에? 300이 다 됐다고요?
200 넘어가거든요.
그래요?
응.
아, 처음 알았는데. 전 조회수 통합 그것만 보거든요. 통합.
막 지금 총합 700이에요.
아쉽네요. 어쨌거나 슬러시 만들기 성공. 자,
죽었던 건 제가 신전 충격기로 살아냈어요. 자, 이건 슬러시 메이커입니다. 얼려먹는 이렇게 음료수 컵에다 음료수 부어서 만든 거죠.
아, 그거 자막으로 나올 거예요?
그건
자막으로 나와요. 자막으로 나와요. 하지 마세요.
그거 있잖아요.
저기 안돼 안돼.
아, 그거 있잖아요. 아, 실패하면
야야, 자막으로 나간다고. 야, 자막으로 나가.
그 냉장실에 30분이나 1시간 정도 넣어두시면 돼요.
아야, 그거는 자막으로 해야 되는데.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